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어센터 홍보도우미 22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수업을 듣는 곳인 한국어교육관과 라이시엄을 소개하겠습니다. 라이시엄에 가려면 6호선 고려대역에서 내린 후 1번 또는 2번 출구로 나오면 됩니다. 라이시엄은 고려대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 라이시움 건물 1층에 있는 열린 도서관과 카페가 있습니다. 교실은 1층과 5층에 있는 강의실을 사용합니다. 쉬는 시간과 수업이 끝난 시간을 이용해 열린 도서관에 둘러보세요. 커피가 나왔네요. 인사도 잊지 말고 합시다. 감사합니다. 커피도 마시고 공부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좋습니다. 친구와 함께 커피 한잔 하면서 한국어 연습을 하는 건 어떨까요? 진현 씨한테 전화가 왔어요. 진현 씨는 오늘 한국어 교육관에서 수업이 있습니다. 한국어 교육관은 고려대 신법학관 근처에 있습니다. 구름 다리를 통해 한국어센터에 도착했습니다. 3층에는 한국어센터 행정실이 있고 지하 1층 그리고 1층과 2층에는 강의실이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다면 301호 행정실에 방문하세요. 한국어에 관심이 있는 모두를 환영합니다. 저희 홍보도우미 22기는 여러분의 유학생활을 응원합니다.